안녕하세요. 유튜브계 돛단배 가온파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봉고끼리 만나 차창을
여러분들 봉고차 기억하시죠? 바로 이 녀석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탈 수 있는 자동차, 학원 버스, 예전에 앰뷸런스, 여러가지 수식어를 붙일 수가 있는데요. 그런 모든 자동차를 과거에는 봉고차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그 녀석은 봉고차라고 출발이 되었습니다. 봉고타운이라고 그런 이름으로 일본에서 마츠단가 거기서 생산이 되던 자동차를 라이센스를 따와서 우리나라에서 만들게 되었는데요. 이게 대박이 터진 거죠. 1980년도쯤에 우리나라에 이제 들어오게 됐는데 그 이후로 한 20년간 이렇게 생긴 자동차를 저희 세대 같은 분들은 대부분 다 그냥 봉고차라고 불렀습니다. 그 이후에 뭐 베스타, 그레이스 뭐 많이 나왔는데요. 다 그냥 봉고차라고 불렀습니다. 오늘은 그 봉고차, 그리고 그 봉고차의 끝자락에 있는 미래와 닿아 있는 바로 그 녀석, 여러분들이 기다리고 있는 스타리아에 관한 이야기 아주 짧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봉고차. 이게 예전 초창기 디자인인데요. 생각해보면 뭐 안전성 같은 건 사실 많이 부족하겠죠. 이런 디자인으로 더 이상 출시하는 건 조금 무리감이 있겠지만 디자인만 보면 참 앤틱하고 나쁘지가 않다. 레트로 감성. 그리고 나서 봉고는 이렇게 봉고 2005년쯤에 봉고라는 이름의 자동차가 드디어 그 막이 닫히게 됩니다. 누구나 가질 수 있게 되었다. 네, 예전에 봉고 처음에 나왔을 때는요, 개인은 구매를 할 수가 없었다고 합니다. 아마 사업자가 있으신 분들, 장사하시는 분들이 구매를 하거나 회사에서 구매를 할 수밖에 없었던 것 같아요. 그게 1984년인가 법 개정이 풀리면서 누구나 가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라는 이런 광고 문구가 들어가게 된 것 같습니다. 훗날 여러 가지 다른 이름들이 거치고 나서 2004년에 다시 봉고3 코치라는 이름으로 봉고의 부흥을 한번 불러오려고 했었지만 녹록치가 않았습니다. 운명의 장난일까요? 시작도 봉고였지만 이 기아 자동차의 이 승합차의 마지막은 봉고3로 더 이상 출시가 되지 않았습니다. 네, 두루두루 많이 쓰였죠. 사실 이 봉고차밖에 없었어요. 처음에 제가 봉고차를 탔을 때 굉장히 어렸을 텐데 저 이모부가 기아 자동차에 다니셔가지고 나들이 갈 땐가 한번 타본 것 같은데 굉장한 혁명이었습니다. 일단 자동차를 이렇게 거꾸로 타서 간다. 그죠? 거꾸로 타서 간다는 것 자체가 너무나 신기했고요. 사람들과 마주보고 간다라는 것도 굉장히 신기했습니다. 네, 달리는 응접실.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주보고 갈 수 있어서 봉고, 과거에는 달리는 응접실이라고 그렇게 광고 문구를 만들었네요. 어떻게 보면 지금 제가 주장하는 게 이 전기차가 실제 나중엔 정말로 달리는 응급실이 될 것 같다.
응급실? 응급실이 아니라 달리는 응접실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laughs> 응급실. 지금 아침 일어나자마자 녹화를 하고 있어서요. 제 정신이 지금 응급실입니다. 이 봉고 디자인이요, 여러 가지 조금 바뀐 것도 있지만 전체적으로 참 나쁘지가 않습니다. 안전상의 문제가 아니라면 이렇게 나오는 디자인 이쁘긴 하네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봉고가 기아자동차에서 베스타로 바뀌게 됩니다. 광고 문구에도 이렇게 3월 22일 동시 공개가 되면서 결정이 됐다고 하네요. 베스타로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녀석으로 왔는데 그 전 봉고보다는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임팩트가 좀 떨어집니다. 뭔가 레트로 감성, 지금 생각해보면 레트로 감성이 있지만 별로 사고 싶은 레트로 감성이 아닌 어중간해. 아이 뭐지? 그냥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조금 그렇게 안전 설계라는 걸 내세우면서 베스타 직접 확인해 보십시오. 과거의 봉고차가 그렇게 안전하지 않았다는 방증인 것 같기도 합니다.
봉고 덕분에 모두 모였구나.
용도에 따라 선택하세요. 봉고 시리즈.
기아 산업.
이게 우스갯소리로 이 봉고가 워낙 안전하지 못하다 보니까 조금 봉고를 비판하는 이야기로 봉고 타고 가다가 정말로 하늘에 계신 할머니 앞으로 온 가족이 다 만났다, 뭐 그런 끔찍하면서 안타까운 이야기도 돌았다고 하네요. 자, 그러면서 이 봉고 베스타가 또 요렇게 바뀌게 됩니다. 요 디자인이 제가 봤을 때는 점점 디자인이 갈수록 갈수록 디자인이 뭔가 퇴보하고 있는 느낌. 현대적인 감성은 알겠지만 디자인 자체로 봤을 땐 뭔가 아리송한 느낌이다. 실제로 이 프레지오라는 녀석인데요. 속속들이 승용차다. 소형 버스의 퍼스트 클래스. 광고도 뭐 대단히 뭐 자동차의 뭐 비행기 퍼스트 클래스를 빗대어서 너무나 편안하고 뭐 거의 뭐 승용차 같은 느낌을 강조하긴 했지만 이때 당시에 이 프레지오의 인기는 정말 형편없었던 기억이 납니다. 별로 이 차가 뭐 다른 타사의 경쟁 자동차들에 비해서 많이 있지가 않았어요. 그래서일까요? 이렇게 조금 좀 무리수 같은 이런 광고도 신문에 게재가 되었네요. 아, 이건 조금 광고가 좀 무리수네. 좀 무리수야. 왜냐면 그때 당시에 프레지오의 앞을 가로막았던 녀석이 있었으니 바로 그게 그레이스라는 녀석입니다. 디자인으로 봤을 때 프레지오보단 조금 더 좀 깔끔하고 괜찮아 보이고요. 특히 95년형 그레이스는요, 이 승합차 시장에 굉장히 돌풍적인 녀석이었습니다. 봉고가 있었다면 그때 당시 90년대는 그레이스가 있었습니다. 세상에 있는 모든 학원 버스는 다 그레이스였습니다. 천지사방이 그레이스였어요. 15인승 그레이스, 12인승 그레이스, 9인승 그레이스. 저도 그 당시에 15인승 그레이스 학원 버스의 전설 이 녀석을 타고 다녔는데요. 이 15인승 이 녀석이 문제가 맨 뒷자리에 앉으면 내릴 수가 없어. 내릴 수가. 막 애들을 다 막 비끼고 막 내려야 되는데 너무나 굉장히 부담스러웠다. 이렇게 깁니다, 이 녀석이요. 15인승. 지금 생각해보면 살짝 어이가 없고 안전상의 문제도 많을 것 같지만 당시에는 정말로 그레이스 세상이었습니다. 그러다가 그레이스의 강력한 경쟁자가 한 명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바로 제원은 이런 녀석이고요. 배기량은 약 2800cc, 네, 경유를 사용하고 있는 이스타나. 특히 벤츠의 엔진을 가져와서 사용했다, 벤츠의 기술력을 가져왔다고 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았던 바로 그 승합차, 바로 그 봉고. 실내 디자인도요, 그 전에 나왔던 승합차와는 조금 다르게 운전자를 감싸는 운전석이 독립되어 있다, 뭐 이런 느낌도 광고 문구에 있었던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제가 실제로 대학교 때 이 이스타나와 그레이스 두 대를 빌려서 수학여행을 한번 간 적이 있었는데요. 이 두 자동차 전부 다 한번 타봤는데, 이스타나를 딱 타면서 야, 이 그레이스 막 이런 다른 승합차랑은 확실히 뭔지 모르겠지만 만듦새가 조금 고급지다, 그런 느낌을 좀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벤츠의 메커니즘, 안전 최강자, 그러면서 실제로 이 안전 테스트에서 그냥 때리박는 벤츠와 함께 만들었다 해서 실제 벤츠의 기술력을 좀 갖다가 그 실제 벤츠 상표를 좀 붙여서 유럽에서 좀 판매가 됐던 것으로 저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당시 90년대 당시에 이 3파전이었습니다. 프레지오, 그레이스, 이스타나 요 세 녀석이 각축을 벌였는데 프레지오가 가장 밀렸고, 물론 그레이스가 좀 압도적이었고 이스타나가 그 그레이스의 아성에 막 강력하게 도전하는 그런 형국이었죠. 그러다 결국 이 세 녀석의 춘추 전국시대라고 할까요? 이런 세상이 끝나게 되고 현대기아 자동차가 하나가 되면서 결국 스타렉스라는 승합차가 통폐합이 됩니다. 1세대, 2세대, 페이스리프트 거치면서 3세대, 지금에는 이제 이런 모습으로 예전의 승합차와는 조금 다르게 앞부분이 조금 더 돌출식으로 나오면서 승용 밴 같은 느낌을 가지려고 하지만 카니발이라는 녀석이 또 새롭게 등장하면서 완전히 밀려버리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기술 투자도 잘 안 하게 되고, 최근에 나온 스타렉스의 내장 디자인만 보시면 알겠지만 이 핸들 예전 그 이 전 세대의 디자인 같은 느낌 아닙니까? 소나타 NF 시절 그때쯤에 나왔을 것 같은 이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고요. 또 최근에 요거 말고 또 이렇게 스타렉스 언반이라고 해서 조금 요즘 디자인을 이렇게 만들긴 했는데 요게 또 안 파나 봐요. 지금 모르겠어요. 팔긴 파는데 제대로 광고를 잘 안 하더라고요. 홈페이지에서는 사실상 언반이란 이름이 또 없어져 가지고 약간 시들시들합니다. 결국 그 속을 들여다보니까 일단 딱 보시면 자동 5단, 언제적 자동 5단인가요? 자동 5단 변속기를 아직까지 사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배기량도 다 2500cc 정도, 디젤임에도 불구하고 연비는 굉장히 형편없는 과거의 수준에 머물러 있는 그런 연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거의 버리는 카드다. 스타렉스는 그냥 망했구나. 과거 베스타 잡지에 실린 이 광고가 살짝 눈에 들어옵니다. 소형 버스의 선택 기준은 무엇인가? 편안함. 이렇게 해서 운전석부터 뒷자리 2열, 3열 모든 좌석을 쫙 펼쳤을 때 이렇게 완벽하게 플랫한 안방과도 같은 이런 공간이 펼쳐지는 그런 녀석이 베스타였는데, 만약에 이 녀석이 지금 다시 출시를 한다면 여러분들 그렇습니다. 생각보단 선전할 수 있다. 왜냐하면 지금은 차박의 시대, 캠핑의 시대, 자동차에서 잠자는 시대인데 딱 이 녀석은 야, 평탄화 하나만으로도 먹고 들어가는 녀석입니다. 운전석까지 평탄화가 되는 거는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미래를 앞서갔다. 베스타가 미래를 너무 앞서갔어. 지금 이렇게 출시가 되었으면 참 좋았을 텐데. 그래서 운전석까지 펼쳐지는 널찍한 안방 같은 소형 버스 하이베스타뿐입니다. 그때도 하이베스타, 지금도 하이베스타밖에 없어요. 이런 차를 본 적이 없습니다. 법적으로 걸리나? 안방처럼 만들어가지고. 별장이나 마찬가지. 별장. 이건 좀 오바죠. 게다가 밀리면 편안하게 누워가십시오. 이거는 조금 안 됩니다. 요즘에 밀리면 편안하게 누워가면은 물론 누울 수는 있지만 안전상의 문제가 조금 있다. 안전벨트를 이제 요즘에 매야 되니까요. 2열도요. 시원한. 도착하시면 머무는 곳마다 당신의 시원한 별장이 됩니다. 와, 요렇게 이제 지금 나왔어야 되는데 말이죠. 차박 그리고 캠핑의 시대. 그래서일까요? 모두가 기다려지는 바로 요 녀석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바로 스타리아입니다. 딱 보시면은 바로 그냥 알 수가 있습니다. 미래, 미래라고 써 있고요. 디자인이 딱 어느 영화에 나오는 왠지 이 붉은색, 전체적인 이 붉은 느낌이 화성의 느낌을 조금 주려고 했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최근에 또 화성에 우리 또 탐사선이 가서 활동을 하고 있죠. 화성에서 라이트를 켜고 탐사하고 있는 그런 느낌. 이 유리창이 굉장히 와이드합니다. 과거에 제가 리뷰를 찍었던 C4 스페이스 투어러스, 그 녀석이 굉장히 유리창들이 널찍널찍하고 개방감이 정말 대단했는데요. 그런 개방감을 좀 기대하게끔 만드는 그런 자동차 같아요. 솔직히 예전에 광고 같은 거 보고 스티커 붙여있는 자동차 봐도 별다른 감흥이 없었는데 지금 이 공개된 디자인을 통해서 보니까 와, 갑자기 끌립니다. 뒷모습도 굉장히 깔끔하면서 이제 더 이상 이 스타렉스 버리는 카드에서 스타리아로 넘어오면서 우리 현대자동차, 승합차, 과거에 상업적인 활용도로만 사용했던 그 녀석이 아니다. 이제는 미래를 지배할 거다. 그러면서 이렇게 미래와 소비자의 마음을 우리가 담아가겠다. 측면 실루엣 라인 보시면요, 아주 곡선이 기가 막히게 한번 들어있고요. 끌린다. 현대자동차가 정말 디자인 하나는 잘하는 것 같아요. 정말 디자인은 잘해요. 예전엔 실내 디자인 잘하고 요즘은 외형적인 디자인도 잘합니다. 이게 바로 이제 어느 정도 공개가 된 스타리아의 내부 모습인데요. 너무나 깔끔하고 마치 승용차, 고급 세단에 타고 있는 그런 느낌을 좀 갖게 되었죠. 또 여기 보시면 편안하게 리무진 같은 스타일로 아마 되어 있는 녀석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연예인들이 매일매일 카니발만 타는 게 아니라 이제는 스타리아를 타고 정말 스타가 돼서 나타나는 그런 날이 아마 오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까요? 이름이 스타리아라고 되어 있네요. 정말로 기대가 되는 자동차입니다. 계속해서 저도 한번 관심 있게 한번 지켜보고 그 이야기를 한번 영상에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튜브계 도담배 가온파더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빰빰 빠밤 빰빰빰 빠밤 스타리아 뽕.